여러분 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와, 저런 거는 또 처음 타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새벽 거의 4시거든요. 지금 늦었어요. 지금 진짜 늦었어요. 지금 진짜 저 알람을 못 들어서 겨우 일어났습니다. 가자. 차 타고 몇 명 모아서 같이 열기구 타는데 픽업 포인트로 갈 것 같아요. 여러분 갑니다. 이렇게 건너가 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렇게 시동을 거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지금 떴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죠, 열기구. 와, 대박. 근데 진짜 열기구가 진짜 많습니다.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콩알만하게 보인다.
Evet. Sunrise start.
Sunrise. 일출 sunrise 너무 예쁘죠? 예쁘다. 저 말이 안 나와요. 너무 예뻐서. 무사히 탔습니다. 살짝 무섭긴 했어요. 재밌었다. 자야지. 이제 가서 자려고요.
오케이.
Okay.
I'm go.
The driver is waiting.
Yes.
Up to terrace, okay?
Okay. 볼칸. 볼칸 안녕.
Hello.
I'm going to where?
Quarter.
쿠아토르?
Yeah, quarter.
아, like jeep car?
Yeah, this, yeah, quarter. Bye bye.
안녕. 이거 푸르칸 친구거든요.
Yeah.
그 어제 밤에는 유스비고 낮에는 푸르칸이 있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My name is Furkan. I am reception from Rocks Cappadocia. Yeah, it is.
Yes. <laughs>
<laughs> Seni seviyorum Kore. I love you, Kore.
안녕.
Bye bye.
제가 투어를 하나 예약해 놓았거든요.
Okay, hurry up, please.
아,
You can hurry up. I am waiting.
Merhaba.
Merhaba.
What's your name?
This is my name is Berkay. This yes, here they here going to ATV tour or to sunset tour.
베르칸. Yeah, sunset tour.
Yes, sunset tour. You,
괴레메 투어를 갑니다. 그래서 막 activity도 해볼 거예요. 와, 괴레메 beautiful.
yes, gonna good to hear, please. Good to Korean. I love you, Korean.
아, really? 투어 오기 전에 요거 하나 기념품 가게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이거 쓰고 가려고요. 짠! 이러고 가겠습니다. 저 은근 좀 이거 슈마크 잘 어울리지 않나요? 사막에서는 이렇게 너무나 기대되는 걸. 이렇게 단체로 이렇게 모여서 가는 거거든요.
Ver oranın bonesini kastını ver.
You busy, busy.
Hello. Busy, busy. Yes.
지금 다 How many people?
Here my group to here the 30 people.
30. <gasps> 이렇게 여러분. 와, 요런 거는 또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출발합니다. View가 진짜, 여러분 사막도 아니고 진짜 경이로운 view예요. Wow. 오케이, 오케이. 카파도키아 자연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최고. 여러분 저 끝나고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투어를 이 괴레메 시내 보여준다고 해서 진짜 시내 왔어요. <laughs> 여러분 여기가 괴레메 시내입니다.
Hocam ne filmi bu ya? Kaç gündür böyle bura?
Hacım bugün başladılar.
Kaç gündür? Vallahi.
Kanka merhaba.
Bu Kürtçe, Kurdish.
Çawani bashi. Bashi bashi. <laughs> Your friends everywhere. Hi.
Here the Veysel.
Çawani bashi.
Çavani
Çavani başı, Çavani.
Bashi bashi.
I am Çavani başı.
<laughs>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anıtıyor abi, koyumuzu tanıtıyor.
예.
Bilmeyen birkaç takipçisi varmış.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a.
My 이름은 창공드.
He? Yok. Şeyciymiş, fenomenmiş de turla gitmek istemedi, dolaştırıyor abi.
와, 진짜 막간을 이용한 괴레메 투어입니다. You from 괴레메?
Yes, from Koreme. Görüşürüz abi.
Görüşürüz.
네, 여러분 호텔 왔습니다. 아, 진짜 아침부터 너무나 피곤한 거예요. 마스크팩 좀 하고 괄사 좀 하고 오늘 빨리 진짜 deep sleep 하려고요. 요즘 이거 마스크팩, 이거 콜라겐이랑 이거 비타민 마스크팩 1일 1팩 하고 있습니다. 관리를 엄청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요즘 턱라인도 살아난 거 보이시죠? 이런 괄사만 꾸준히 해도 달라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와, 여러분 카파도키아 일정 마치고 이스탄불로 돌아왔습니다. 와, 진짜 여러분 카파도키아 꼭 가세요. 역대급! 죽기 전에 여기 카파도키아는 꼭 가봐라 했을 때 이해를 못했었거든요. 진짜 제가 가본 여행지 중에 정말 top? 거의 진짜 손에 꼽을 만큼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저 요즘 진짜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피부 진짜 좋아지지 않았나요? 저도 많이 느끼고 있는데 주변에서 말해줘서 솔직히 요즘 괄사 안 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리고 카파도키아에서 살짝 보여드렸는데 CKD 레티노 콜라겐 저분자 300 괄사 리프팅 세럼. CKD는 종근당 건강에서 만든 화장품 브랜드인 거 아시죠? 그런 회사에서 화장품까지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성분이 좋겠어요. 그죠? 이게 딱 기내에 반입되는 사이즈거든요. 작은데 효과가 되게 강력합니다. 그래서 장거리 비행 때 무조건 챙겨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세럼이랑 괄사를 따로 챙기지 않아도 일체형이라서 이거 하나만 딱 챙겨주면 됩니다. 롤러 형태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쭉 짜서 이렇게 밀어주기만 하면 손에 전혀 묻지 않고 얼굴 마사지도 되고 레티날 콜라겐 세럼을 피부에 싹 흡수시킬 수가 있어요. 이런 피부를 쫙쫙 밀어주면 딱딱한 피부가 말랑말랑해지는 걸 느낄 수 있는데 약간 마사지 전문가 쌤한테서 관리받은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롤링 되는 동안에도 세럼이 살짝씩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롤링하다 보면 얼굴에 근육이 뭉쳐진 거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혈행 개선까지 가능한데 막 충전도 필요 없고 딱 컴팩트하고 여행 때 휴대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장거리 비행 때는 오래 앉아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기내가 건조하니까 피부도 너무 푸석푸석해지고 처지고 얼굴도 많이 붓는데 요거는 사실 딱 뚜껑만 딱 열면 위생적으로 손에 하나도 안 묻으니까 사용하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얼굴 붓기 완화, 리프팅 효과까지 있으니까 이걸 틈틈이 사용해주면 장거리 비행에서 내려도 전혀 부을 걱정이 없습니다. 자세히 좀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럼 액이 나오거든요. 요거를 얼굴 라인 결 따라 괄사하듯이 압을 주면 됩니다. 세럼 양도 손의 힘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너무 편해요. 근육이 다 느껴져요. 그리고 이 괄사 모양도 얼굴 굴곡에 딱 맞게 나와서 정말 사용하기 편합니다. 이게 피부가 건강하려면 피부 온도 너무 뜨거워지지 않게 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시원한 제형감이라서 피부 온도도 건강하게 딱 맞출 수 있겠더라고요. 아, 너무 시원해요. 그리고 전혀 아프지가 않아요. 눈 아래 자극이 없습니다. 저 팔자 고미 있던 거 아시죠? 볼에 바람을 넣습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매끈매끈해지죠. 팔자가 지우개처럼 싹 펴지는 느낌이 듭니다. 제품 상세 페이지 보면 그냥 세럼이면 만들지도 않았다는 말이 있거든요. 제가 진짜 격하게 공감했잖아요. 저는 진짜 특히 팔자주름에 너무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 이미지가 시험 결과 이미지인데 정말 팔자주름이 짧아지고 줄어든 거 보이시죠? 언제 어디서나 휴대할 수 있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해서 매일매일 리프팅 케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할인 이벤트까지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하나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증정 이벤트도 제가 얻어냈거든요. 그래서 더보기란에 자세한 내용 남겨놓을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주시고 오늘 카파도키아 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